고딩 파바루티에서 얼마 전에 미스터트롯 핫포의 주인공 인사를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김호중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! 소정 과메기떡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메, 오메기떡 먹는 거에 아주 센스티브하시네 우리 김호중 씨가 내 마음이 탁숨 쉬는 것 같아 김호중 씨는 어떤 걸, 그런 게 있어요? 저는 아무래도 노래가 아닌가 노래. 네, 음악이나 네. 노래 아닌데 음. 트로트 한수절만오없는 <laughs> 해, 해. 아! 세월 탓해서 무해돌수 없는 인생인 것을. 지금. 지금어 뛰어 안만 뛰어. 뛰어. 보고 뛰어 내인생의 뛰어. 뛰어. 태클을 걸지 마숙자 없는 세월 다퇴서 우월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안만 보고 뛰어 내인생의 태클을 마. 한국의 노래로 누군가의 인생이 또 바뀌는 아름다운 힘이 있으니까 힘내세요.